공인형 쓰시고. 공인형 쓸 수 있네.
난지님의 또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, 이거.
돈 쓰면은
공인형을 쓰기 위해서.
보인다.
보여?
응?
아주 그냥 난지님 주셔서 모습이 그냥 개다리춤 쳐봐, 개다리춤.
어?
개다리춤.
응?
그냥 디즈니 알 같아, 그냥. 그냥 어서 그냥.
응? 어, 있냐? 보이는데? 눈 있어가지고? 아니, 눈 있는데, 눈?
난지님의 쇼였어. 갑시다, 이제.
<laughs> 어, 그랬어?
난지님의 쇼였어, 자.
어, 씌웠어? 어, 아, 힘들긴 힘들다. <laughs> 오래 쓰고 있으면 되게 힘들 것 같다.
이렇게.
숨 많이 막힐 것 같아, 오래 쓰고 있으면.
그럴 것 같지.
응. 그 인형 타 알바하는 사람들 대단한 거야. 아우.
양목장.
응.
곰탈 쓰는 곳, 화장실.
응.
양목장.
안 빨았나 보다. 이상한 냄새 난다. <laughs>
그렇지.
양목장. 곰탈 쓰는 거 하나씩.
이게
어.
양이 양.
아, 양 있어, 진짜?
거기.
어, 있네? 양이 있네, 진짜로? 어, 양 어딨어? 일로와, 양.
양이 너한테 오고 있다.
어. 먹을 거 주나 하나 보다. 공격하는 거 아니야, 나를? 나 공격할까 겁나는데?
전초를 주세요.
응. 가서 줘. 어, 양 많다. 양 무는 거 아니야, 양이? 응? 양 물면 어떡해, 임마. <clears throat> 양 뭐 시원하냐?
1,000원 넣고 가자는 거야.
아, 자발적으로?
또, 난지님이 또,
응. 아, 양이, 아이씨, 물 것 같은데, 무서운데?
1,000원 넣고, 이거 뭐야, 1,000원. 1,000원 넣겠습니다.
1,000원, 그치. 1,000원 넣겠습니다. 1,000원 넣고, 양 먹이 주라고?
자, 사용을 여기다 넣.
아, 양 물은 거 아니야? 무서운데, 이거?
난지팀 도전해야지.
에? 아유, 무섭다, 진짜. 아유, 씨. 어, 양 물 것 같은데?
도전해, 그냥.
양이 나 무는 거 아니야? 어, 양들이 다 와. 어떡해. 양들이 먹이 줄 거 알고 더 다 오나 봐. 큰일이다. 무섭다, 양. 양한테 한번 가본 적 없는데, 살면서.
가봐.
양이 물면 어떡해.
이번 기회에.
양이 물면 어떡해, 이냐, 양이. 니가 책임질 거야, 양 물면?
도전.
양이 날 물면?
아니?
어? 그거 어떻게 하는 엄마, 나는.
자, 난지TV 도전!
어.
난지님이 또 도전하셔야 된다. 아니, 밑에 뿌려준대, 밑에.
아. 어떻게 뿌려줘?
자.
이게 주면 되는 거야? 뿌려주면 되나? 어떻게 해야 돼?
이렇게 주면 되나? 이렇게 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밑에 부어줘야 돼.
어디? 어떻게?
이 밑에 이렇게 부어줘, 이렇게 부어주면 돼.
이게 여기 밑에 보여줘?
아이씨, 뒤져, 그냥.
응.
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어주는 거야. 양이의 눈에 보겠습니다, 지금. 눈이 지금, 양이 지금 노려보고 있습니다, 지금.
<laughs>
네가 줘.
내가. 내가 겁이 많아가지고 내가. 어? 아, 이렇게 주면 되는구나. 예.
자, 난지TV.
아, 내가 갖다 줄까? 야. 아, 무서워가지고 나는.
자, 난지TV께서
자, 얘들아. 아, 이렇게 할까? <laughs> 왜 양 머리에 뿌려, 양 머리에 뿌려버렸어.
다 부어서 <laughs> 머리 먹고 있어.
<laughs> 머리에 뿌리니까 이거 양 먹어.
지금 머리 있는 거 먹고 있어, 지금.
그래서 먹고 있어. <laughs> 양 머리에 뿌려버렸어, 내가.
신기하지. 이제 저기 놓으면 돼, 이제.
겁나가지고.
놓고 오겠습니다, 이제.
겁나가지고. 겁이 많아가지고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뭐 먹냐? 토끼 물 먹냐? 물 먹는 거야, 그치?
토끼 분양을 잘 키우실 분은 이제 보여드릴게.
뭐야? 왜? 응.
토끼 분양가 2만원이래.
아, 토끼 2만 원 주고 가져갈 수 있는 거야?
전화 주면은 토끼 분양 해요. 이렇게
여기서 멋있다, 여기서 찍으니까.
미꾸라지 같은 거 없는 것 같아.